뉴스 큐레이션 시간입니다. 맹현균 기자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첫 번째 소식은 뭔가요?
오 개월 만에 등장한 김건희 여사입니다.
아, 한국 캄보디아 정상회담이 있는데 지금 정상회담 내용보다는 김건희 여사가 등장했다라는 거에 더 관심이 쏠리는데 이게 어저께 이제 부처님 오신 날 거기 행사장에도 안 나오다 보니 언제 나올 것인가 좀 국민적 관심사가 좀 쏠렸습니다.
네. 예, 예.
어쨌든 공식 일정을 지금 소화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오늘 오전에 윤 대통령이 그 훈 마넷 캄보디아 총리와 정상회담을 했고요. 이어서 공식 오찬이 있었는데 오찬 행사에 이 김건희 여사가 동석을 한 겁니다. 지난해 십이월 십오일 이후 백오십삼 일 만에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냈고 그 모습이 지금 언론에까지 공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정상외교에서는 영부인의 어떤 역할이 굉장히 크잖아요.
예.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남성들이 이제 정치 지도자인 경우가 있고, 그러니까 배우자들끼리, 아내들끼리, 여성분들끼리 이제 다른 행사들을 이제 일정을 진행하는 건데, 지난번에 루마니아 대통령이 방한했을 때도 그때 이제 비공개 일정을 소화했다고 해서 약간 논란도 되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그러면 김 여사 발언과 뭐 행사 장면 이런 것들이 다 공개가 된 겁니까?
네. 네. 일단 현재까지는 사진까지만 공개가 됐습니다.
사진이요.
네, 발언이 공개되진 않았고요.
예.
어, 그런데 이 김건희 여사가 그 캄보디아와 좀 인연이 있어요.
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그 다자회의 참석차 이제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캄보디아를 방문을 했었거든요. 그때 이제 뭐 야당에서는 빈곤 포르노 논란을 제기했던 당시입니다.
아, 장경태 최고위원이 뭐 그걸로 고발까지 뭐 조명 때문에 뭐 조작, 조작이 아니라 뭐 인위적으로 했다라고 해서 고발까지 당하고 그랬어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그 심장병을 앓고 있는 아이를 안고 있는 사진이었는데 당시 이제 김 여사가 그 캄보디아의 뭐 아동병원 등을 방문을 했고 심장병 앓고 있는 아이를 만났고 그 아이가 김 여사 도움으로 그 한국의 아산병원에 와서 심장 수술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음.
그리고 또 이제 건강을 회복했고 이후에 또 한 번 대통령실로 초청도 한 적이 있고 뭐 윤석열 대통령이 손흥민 사인이 담긴 축구공을 그 아이에게 선물도 했었거든요.
예.
근데 이 사연이 오늘 좀 이 한 캄보디아 정상회담의 좀 분위기를 끌어올리는데 좀 뭐 좋은 방향으로 작용을 했다라는 설명을 좀 드릴 수가 있었고요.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가 그 캄보디아 총리가 이 정상회담에서 어, 각별한 감사 인사를 좀 전해왔다라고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음. 어제는 이제 조계종에서 이제 사리가 칠십 한미 정상회담 칠십 주년에서, 그러니까 한미 동맹 칠십 주년 했을 때 이제 김건희 여사의 역할이 있어서 사리가 이제 석가 사리가 이제 반환됐다.
예. 네. 예. 네.
이걸로 조계종이 감사, 감사를 전했고, 오늘은 이제 캄보디아 총리가 감사를 전했고, 어쨌든 김건희 여사가 외교에서 좀 톡톡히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 올해만 이제 한국에서 개최된 정상회담이 세 번째인데 김 여사 모습은 계속 보이지 않고 있고, 이거에 대해서는 좀 대통령실에서는 어떻게 설명을 하나요?
네. 예. 어, 말씀하신 것처럼 루마니아와 앙골라 정상이 한국을 찾았었습니다.
예.
지난달이고요. 어, 대통령실에서는 올해 영부인으로서 관련 일정을 꾸준히 수행해왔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달 이십사일 한 루마니아 정상회담에서도 또 지난달 삼십일 한 앙골라 정상회담에서도 정상 배우자 간 친교 환담 시간을 가졌다고 했고요. 어, 다만 이번에는 그 양국에서 배우자들이 오찬에 함께 참석하는 게 좋겠다고 해서 오찬 일정까지 추가하게 됐다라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뭐 말씀하신 것처럼 김건희 여사가 그런 뭐 캄보디아에 대해서는 그런 역할을 했으니 앞으로 한국과 캄보디아가 그 캄보디아의 아동병원 뭐 건립 사업 등에 우리나라가 뭐 지원이 계속될 것이다 이런 얘기도 좀 덧붙여서 했습니다.
아까 전에 잠깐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이 일정이 취재진에게는 공개가 안 된 건가요, 그러면?
네. 어, 일단 일정이 끝난 뒤에 출입 기자단에게 간략한 내용과 사진이 공개가 된 거고요.
음.
그 현장에서의 취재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보통 이런 거를 전속 공개라고 부르거든요.
음. 예.
근데 전속 공개가 뭐 그렇게 이례적인 건 아니에요. 사실 정상 외교 일정 중에는 자주 있는 일입니다.
음.
근데 반대로 오찬을 하더라도 그 양 정상의 발언까지는 공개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근데 사실 그래서 이번 같이 뭐 국민적 관심사가 높은 사안에 대해서는 뭐 일부 공개했어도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애써 좀 감추려고 하는 모습들이, 그리고 이 김건희 여사가 담긴 사진도 가장 마지막에 공개가 됐거든요.
음. 예, 예.
뭐 물론 그 일정이 가장 마지막이긴 했지만 뭐 그런 면들을 봤을 때 아, 이런 것들을 오히려 더 감추려는 모습이 아니라 그 배우자 활동은 그냥 당당하게 공개해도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다른 방송에서 출연해서 약간 이거와 관련해서 논평을 한 적이 있는데 배우자가 정상외교에서 본인의 어떤 활동하시는 거를 전 국민에게 공고하는, 음, 이게 공개하는 거는 의무방어전, 그러니까 타, 대, 챔피언의 의무방어전 같은 거다.
네. 음. 네.
그러니까 이거를 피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음. 이런 평가도 했는데 이게 그러니까 계속 기사화가 되는 것 자체가 조금 이, 이례적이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어쨌든 지금 상황을 보면 한, 어, 지금까지는 공개 활동을 자제해 왔는데 공개 활동을 재개했다. 뭐 이 정도로 보면 되는 걸까요, 그러면?
예, 그렇습니다. 어, 그간 뭐 말, 말씀드린 것처럼 필요한 일정 소화는 계속 해왔다고 볼 수 있어요. 뭐 넷플릭스 최고 경영자 오찬에도 뭐 함께 했었는데 뭐 사진에는 나오진 않았지만요.
음.
그리고 총선 전에 사전 투표를 했지만 어떤, 어, 유튜버에 의해서 뭐 김건희 여사가 사전투표장의 모습을 나타냈다 이런 게 좀 추후에 좀 알려지기도 했고요.
예.
어, 그래서 이제 뭐 대-, 기자회견을 통해서 대통령도 입장을 밝힌 만큼 이제는, 어, 공개석상에 나서도 될 것 같다라는 판단을 한 것으로 보이고요. 또 앞으로 한중일 정상회의나 뭐 한아프리카 정상회의 등 국내 주요 외교 일정도 있고 해외 순방 일정도 뭐 필요할 겁니다. 그런 면에서 공개 활동 재개가 더는 미룰 수 없는 시점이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뭐 이르면 다음 달에 지금 해외 순방 일정이 잡힐 수도 있다.
예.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 그건 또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일단 뭐 성과를 좀 봐, 정상회담 성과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네, 저도 이 부분을 마지막에 <laughs> 적긴 했는데 어, 성과를 보면은 양국이 이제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수립하기로 했고 공동 성명을 채택을 했습니다. 눈에 띄는 부분이 캄보디아 측에서 Special Economic Zone이란 거를 제안을 했는데 특별 뭐 경제구역을 지정을 해서 어, 우리 제한 없이 우리 기업이 자유롭게 기업 활동할 수 있고 뭐 투자할 수 있고 이런 공간을 좀 마련하자 이런 제안을 캄보디아 측에서 먼저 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제 어, 주 캄보디아 한국 대사관과 캄보디아 정부가 이제 구체적인 협의를 해나갈 예정이다. 또 어, 인도적 지원인 부분도 캄보디아의 어떤 지뢰 제거 사업에 우리가 도움을 주기로 한 부분도 좀 눈에 띄고 뭐 마약 밀수 포함한 초국경 범죄에 대해서도 협력하기로 한 부분도 있고요. 또 그 앙코르와트라는 그 캄보디아를 대표하는 유네스코 세계유산이죠. 어, 이 유적을 보존하고 복원하는데 우리 문화재청이 돕기로 한 부분도 있습니다.
예. 문재인 정부 때 이제 남방 외교를 해서 동남아시아 국가들한테 상당히 이제 공을 들였는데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그게 윤석열 정부 때는 그게 조금 연속성이 떨어져서 그 나라들이 좀 아쉬워한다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이 캄보디아하고 정상회담을 계기로 조금 많은 관심을 쏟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네. 음.
자, 다음 소식 살펴보죠. 요거 오늘 국회에서는 큰 일이었어요.
맞습니다. 우원식 추미애 꺾고 국회의장 후보 선출입니다.
자, 오선 의원이죠. 네. 우원식 의원이 추미애, 추미애 당선인을 제치고 국회의장 후보가 됐는데, 그러니까 육선인 추미애 당선인을 제쳤다라는 것도 화제고, 그리고 소위 말해서 명심이 어, 추미애한테 있는 거 아니냐 이런 관측들이 나와서 좀 어, 어의추?
예. 네. 네.
어차피 의장은 추미애다 뭐 이런 말이 돌았던 건데 이게 좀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의장은 추미애. 예. 예, 뭐 기사들 제목만 봐도 이변이다, 파란이다 이런 문구들이 많이 보이고요.
음.
어, 민주당 당원들 사이에서 좀 당혹감이 보일 정도로 뭐 어떤 뭐 당원은 게시판에 항의의 글을 뭐 올리기도 하고요.
네.
또 이제 경선 결과를 발표한 직후에 회의장에 뭐 환호와 박수보다는 좀 약간 적막이 흐르는 모습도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음.
뭐 어, 오늘 오전 그 민주당 당선자 총회에서 재석이 의원 백육십구 명의 투표가 있었는데 과반 득표, 뭐 우원식 의원이 여든아홉 표를 얻었다고 전해집니다, 지금.
예.
예. 그래서 이제 우원식 의원이 추미애 당선인을 꺾게 됐고요. 뭐 우 의원은 서울 노원갑 지역구고 이번 총선을 통해서 오선이 됐고요. 을지로위원회 위원장 맡은 바 있고 이천십칠 년 문재인 정부 당시에 그 첫 여당 원내대표를 역임했습니다. 제가 우 의원의 소감 준비했거든요.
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앞에 국회와는 완전히 다른 국회가 될 것입니다. 올바른 일이 있으면 여야 간의 협의를 중시하지만 민심을 어긋나는 그런 퇴보나 아니면 그런 지체가 생긴다면 여야가 동의해서 만든 그 국회법에 따라서 처리해 나가고.
네, 그리고 민주당 목 국회 부의장 후보에는 사선이 되는 이학영 의원이 선출이 됐습니다.
음, 일단 뭐 채널 A가 단독해서 나온 거에 따르면은 우원식 구십칠 표, 추미애 칠십이 표. 이게 뭐 맞는지 모르겠으나 특별히 정정보도 요청이나 뭐 이런 게 없는 거 보면은 대략 맞는 것 같고, 그러면은 이십 표 이상 차이가 난 건데 이거 결과를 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나요?
음. 예. 일단 한 재선 의원의 얘기는 우원식 의원이 내부적으로는 애초에 좀 우세할 거라고 봤다라는 얘기를 한, 한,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왜냐하면 을지로 위원회도 했고 뭐 후쿠시마 오염수 총괄대책위원회 또 문재인 정부 당시에 첫 여당 원내대표까지 했었기 때문에 좀 조직이 탄탄하고 의원들과의 관계가 많았다 이런 얘기를 좀 했고요.
음.
뭐 다, 그 당사자인 우 의원도 경선 직후에 비슷한 분석을 좀 했습니다. 뭐 그런 얘기까지 들었어요. 심지어 네 명이 경선을 했으면은 추미애 당선인은 아예 결선에 가지 못하고 컷오프가 됐을 수도 있다. 예, 그런 얘기도 들을 수가 있었고요.
어. 예.
어, 다만 그 우 의원 같은 경우에 지난 대선 경선 때부터 이재명 캠프 총괄 선대위원장도 한 만큼 매우 가까운 사이다. 뭐 이런, 이런 얘기도 덧붙였습니다.
음.
어, 또 다른 민주당 관계자는 어떤 뭐 이재명 대표 일극 체제다 이런 비판이 나오는 거를 좀 의원들이 좀 의식을 한 걸로 보인다라는 설명을 했고요.
예.
어, 윤석열 대통령을 향한 비판 중에 하나가 어떤 일방통행이고 그런 차원에서 국민들이 총선에서 민주당 손을 들어줬는데 민주당이 오히려 그런 유사한 비판을 받는 것에 대한 좀 부담감이 작용했을 것이다. 이런 관측도 좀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뭐 일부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추미애 당선인이 좀 워낙 뭐라고 해야 되나, 조, 종잡을 수 없는 이렇게 좀 강한 메시지를 가끔 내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당에 부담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래서 또 그렇게 표가 갔다, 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자, 구-, 뭐 여당, 그러니까, 그러니까 민주당 당원 게시판에는 항의 글도 막 올라오고, 그리고 정청래 의원은 페이스북에 뭐 사과글 뭐 이런 것도 지금 썼다고 하는데 이게 사과할 일인지는 잘 모르겠고, 어쨌든 여당인 국민의힘 반응은 어떤가요?
예. 예. 일단 김민전 수석대변인 논평이 나왔는데요. 축하를 전한다면서도 한편으로는 우려가 앞서기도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음.
그러면서 민주당 내 후보들은 명심이 곧 민심, 형님이 국회의장 적격이라고 말해 등 중립 의무를 저버리는 듯한 발언으로 이 대표를 향한 충성 경쟁에만 열을 올렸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예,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방금 전에 법원에서 결정도 나와서 굉장히 좀 중요한 문제인데, 지금 의대 정원 확대 지금 뭐 어떻게 되고 있나요?
예. 어, 일단 오늘 법원에서 그 의대 증원과 배분 결정에 대한 효력 정지 여부를 좀 판단을 했는데요.
예.
서울고법 행정 칠 부가 그 의대생과 교수 전공의 등이 의대 정원 이천 명 증원 배분 결정의 효력을 멈춰달라면서 이제 정부를 상대로 낸 집행정지 신청 항고심에 대해서 각하 기각을 했습니다.
아, 각하와 기각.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각하라는 거는 아예 요건도 되지 않는다.
네.
그러니까 이건 자격이 없다라고 해서 각하를 하는 거고, 기각은 살펴봤는데 그러니까 정부 쪽이 옳다.
예. 네.
그러니까 뭐 의사 뭐 이렇게 옳지 않다. 뭐 이 정도로 이제 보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의대 교수나 전공의들에 대해서는 제삼자다. 그러니까 의대 증원을 결정하는 거는 의대를 보유한 각 대학의 장이기 때문에 제삼자다 이렇게 해서 각하를 한 거고요.
예.
어, 기각 같은 경우에는 의대 재학생의 경우에는 법률상 보호되는 이익이 있다라면서 원고 적격은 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예.
하지만 그 집행정지를 인용할 경우에 공공복리에 대한 중대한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다라면서 기각을 한 겁니다. 어, 이에 따라서 이제 의대 증원은 이제 정부의 계획대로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고요.
음.
바로 뭐 학칙, 대학은 학칙을 개정하게 되고 대학 입학 전형 시행 계획이 나와서 각 개-, 대학에 이제 통보가 되게 되면 이달 말 적어도 다음 달 초에는 그 수지, 수시 모집 요강이 발표가 되고 그러면 정원이 확정되니까 그 시간이 매우 짧기 때문에 이게 대법원까지 가도 그 보름 정도의 시간 내에 결정이 나오기가 좀 어렵다라는 관측이 나오기 때문에 정부 계획대로 진행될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 이런 관측이 나오는 거고요.
예.
다만 의사들의 반발은 앞으로 더 거세질 것으로 보여서 앞으로 정부가 이 상황을 좀 어떻게 대응해 나갈 것인지 이 부분 좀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음. 뭐 대학병원에서의 휴진이 더 늘어날 수도 있다.
예. 예.
뭐 이런 언론 보도도 봤는데 그런데 의대 정원 확대가 필요하다라는 여론이 높, 높기는 했지만은 이천 명 증원에 찬성한다라는 조사까지 나왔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이게 여론조사 개요부터 좀 소개를 해드리면요. 문화체육관광부가 의뢰한 조사입니다. 한국리서치 조사고요. 어, 십사일에서 십오일 전국 십팔 세 이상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실시를 했고 의대 증원 방안 관련 국민인식 조사라는 제목입니다. 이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천 명 확대가 필요하다는 응답자가 칠십이 점 사 퍼센트로 집계가 됐습니다. 매우 필요하다가 이십육 점 일 퍼센트였고 필요한 편이라는 응답이 사십육 점 삼 퍼센트, 두 개 더해서 칠십이 점 사 퍼센트로 나온 거고요. 어, 이념 성향으로 봐도 보수층에서는 팔십이 점 일 퍼센트가 필요하다. 중도에선 칠십 점 구, 진보층에서도 육십팔 점 삼 퍼센트가 필요성에 찬성하는 의견을 냈습니다.
다만 이게 이제 이천 명, 천 명, 뭐 오백 명, 뭐 백 명 이런 식으로 선택지를 이렇게 뭐 다양하게 준 게 아니라 그러니까 증, 사실상 증원에 찬성하는 거 아니냐, 뭐 반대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좀 설문 문항이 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기는 하더라고요.
네. 예. 음. 예.
예. 어쨌든 의료계에서는 원점 재검토를 좀 주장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의견은 어떻겠습니까?
일단 원점 재검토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응답이 오십칠 점 팔 퍼센트로 나왔고요.
음.
동의한다는 응답이 삼십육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어, 또 의외인 부분은 이 비상진료 상황과 관련한 정부 대응에 대해서는 육십오 점 삼 퍼센트가 잘못하고 있다라고 응답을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넓게 봐서 의대 증원 자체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대체로 좀 찬성을 하고 있지만 현재 정부의 대응에 대해서는 좀 좋은 평가를 주지 않고 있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미 여론조사를 좀 우리가 신중하게 이 당사자들도 좀 받아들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의대 증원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이렇게 찬성을 하고 의료계에서도 좀 그 점을 숙고해 볼 필요는 있고 정부의 지금 방식이 정말 옳은 방식이냐 밀어붙이는 방식으로 어쨌든 법원에서 정부 손을 들어줬기 때문에 좀 우위에 섰다라면 여기에서 어떻게 좀 양보를 하고 이 의료 대란을 끝낼 것인가 정부의 지혜가 지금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자, 맹 기자의 뉴스 큐레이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